네, 안녕하세요. 사과 반쪽입니다. 자, 오늘은 파이코인에 관련해서 영상을 올리려고 예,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데, 이제 뭐에 대해서 올릴 거냐 하면 파이월렛 전송 속도에 대해서 이제 올려보려고 해요. 어, 대부분 이제 다 채굴 하시는 분들이 테스트 지갑으로 테스트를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제 몇몇 분들은 뭐 이게 이제 테스트인데 굳이 참여할 필요가 있을까? 하지만 또 이제 뭐 결과는 궁금하고 진짜 이제 이게 결, 잘 전송이 되느냐, 그리고 또 이제 간편하냐, 또 그런 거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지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제 그 전송하는 그 영상도 하나 찍어보고, 그리고 이제 토탈 시간이 어느 정도 걸렸나, 몇 번이나 전송을 했나, 그걸 알려드리려고 제가 이 영상을 찍습니다. 그러면 일단 이제 보내는 순서가 어떻게 되고 제가 어떻게 보냈는지 한번 영상을 보여드릴 테니까 보시고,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이제 안 하신 분들은 결제를, 결제 시스템 한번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틀어드릴게요. 제가 이건 최대한 간단하게 해놓은 거고, 이 pinetwork 키신 다음에 여기 이제 주소를 복사할 수 있게끔 창을 띄워놨어요. 그래서 주소를 복사하고 또 미리 이제 띄워놨던 이제 파이 브라우저를 여시면 돼요. 그래서 열고 나서 거기서 이제, 이제 파이 월렛이 있잖아요. 그걸 누르시면 비밀 구절 말고 저는 이제 지문 인식으로 최대한 간단하게 하려고 지문 인식을 이제 선택을 했고, 그러면 이제 받기 보내기가 나와요. 그러면 이제 보내기 버튼 누르시고 그 받는 사람 주소에 아까 복사했던 주소를 붙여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밑에 수량 입력하시고 이제 밑에 이제 다시 보내기 버튼 누르시면 확인창이 떠요. 그러면 보내기 누르시면 여기서 이제 한 오 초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오 초. 예. 네, 이제 전송 성공했네요. 그리고 이제 제가 거래 내역 보여드릴 건데, 거래 내역에서 받는 사람이 표시된 거는 제가 보낸 거예요. 그리고 보낸 사람이 표시된 건 제가 받은 거고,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내역이 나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도안 몇 번을 보냈냐 하면 전송 횟수는 열다섯 번이에요. 열다섯 번이고, 이게 빠르게 세, 삼 초 정도에 끝난 것도 이게 뭐 한 세네 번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근데 평균은 사 초, 오 초, 뭐 늦을 때는 방금처럼 한 육 초 정도 걸릴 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평균을 내보니까 이게 보내기 버튼 누르고 나서 그게 성공하는 데까지 한 오 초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희가 중요한 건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저희가 이제 이거를 실생활에서 사용하려고 이 지갑이 있는 거니까, 이 지갑을 가지고 우리가 어디 이제 상점에 가서 그 주소를 복사해서 이걸 보내는 데까지 얼마가 걸리냐, 그걸 알아봐야 되는데, 제가 그걸 따져보니까 보통 한 사십 초? 제가 이제 빠르게 했을 때 사십 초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또 하나 이제 또 없어져야 되는 부분이 뭐냐 하면, 제가 아까 그 주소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했잖아요. 근데 그 부분은 이제 아마 분명 없어지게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요즘에 대부분의 코인들이 이제 큐알 코인, 아니, 큐알 코드, 큐알 코드로 지금 전송하는 시스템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이게 파이 월렛도 아마 이제 업데이트가 되면 이게 분명 이제 큐알 코드로 송금하는 시스템이 아마 갖춰질 거예요. 이제 그렇게 되면 제가 보기에는 물건을 사고 나서 큐알 코드 스캔한 다음에 보내는 데까지 그래서 승인을 받는 데까지 이십오 초, 많, 많으면 한 삼십 초 정도? 근데 이제 어차피 이제 그 앞에 가서 큐알코드 받아 스캔을 할 거니까 그 사람하고 대면해서 이제 끝나는 시간은 뭐 십오 초, 이십 초 정도면 이제 끝날 수 있겠다 싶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것을 뭘 왜 이렇게 이걸 올렸냐 하면, 이 파이코인이 실생활에서 쓰일 수 있는 그런 준비가 이제 어느 정도 끝났다. 이 testnet에서는 이 정도가 되고 있으니까. 근데 이제 mainnet에서 될지 안 될지는 또 두고 봐야 되고 또 지켜봐야 다, 지켜봐야 될 거지만 일단 testnet에서는 충분히 가능하다. 이제 그렇게 보이는 거죠. 아, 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 뭐 제가 이렇게 올려주시는 영상마다 제가 지금 몇 개 올리진 않았는데 대부분 다 이제 잘 봐주시고 또 조회수도 많이 나오는 것 같아서 제 영상에 도움이 되신다 싶으시면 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파이코인 관련해서 다른 소식이나 있던지 아니면 또 좋은 소식 있으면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사과 반쪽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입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앱스토어에서 파이코인 또는 pinetwork를 검색하시고 다운받아줍니다. 앱을 실행하신 후에 Continue with Phone Number를 클릭하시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국가 설정 탭을 클릭하시고 사우스 코리아를 누르신 후에 아래 폰 넘버에는 기입창에 영을 제외한 나머지 폰 번호를 입력해 줍니다. 비밀번호를 설정하실 때는 반드시 영문 대소문자 숫자가 포함되는 여덟 자리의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다음으로 계정 설정하기 창에서는 주의해 주세요. 이름과 성 입력 창에는 반드시 여권과 동일한 영문명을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추후에 케이와이씨 인증을 진행하실 때 현재로서는 여권이 유일한 인증수단이므로 반드시 여권과 동일한 영문명을 입력합니다. 사용자 이름란은 본인이 사용할 아이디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인 기입란에는 사과 반쪽 에이치에프 에이피피엘이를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